2024년 7월 말띠분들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들은 무언가를 하려는 마음이 내 속에서 일어난다. 새로운 옷을 또한 입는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적인 상승이나 내가 목표한 거나 뜻을 세우는 상승이로다. 답답함을 벗고 눈을 뜰 수 있는 좋은 시기다 하시는 말씀도 하시네요. 첫 번째로 35살 경오생 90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금전복이 먼저 들어오는구나 하세요. 바쁘실 땐 몸이 두 개도 모자랄 것이다. 멈칫할 때는 가름하기 힘든 벅찬 운이로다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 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멍한 그런 마음도 들고 또한 운이 돌기 시작하면 무엇이든 돌진하는 기질이 생기고 두려움이 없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다. 사업가는 회복하는 시기로 접어들었으니 어려움을 재물로 풀 수 있구나. 멀어진 곳에서 연락이 또한 올 것이요. 이직, 이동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으로 조금 미루셔라. 몸수가 있는 분들은 내 몸을 일으킬 수 있다. 이 시기에는 적극 치료에 임하셔라. 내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 부모나 형제와 같은 분하고 사업이나 영업을 같이 할 수 있으니 마다하지 마라 하시는 말씀도 하시네요. 문서운도 있으니 자격증이나 취직 또는 공부에 이 뜻을 가진 분들은 그런 것을 취할 수 있고 내가 뜻을 펼칠 수 있다. 적극 임하셔라 하시는 거예요. 연인운은 결혼운도 있으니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분도 만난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다음은 47살 무오생 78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뒤돌아보고 마무리를 잘 하셔라. 앞길을 잡는 게 나고 과거의 일을 나를 잡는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집안 사람일 수도 있고 아는 사람으로 인해 금전 손실을 내가 볼 수도 있는 그런 때다. 이달은 투자는 재테크 같은 것을 하지 마시고 이달은 투자나 재테크 같은 걸 하시다가 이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면 바로 빠지셔라. 내 직성이 가르쳐준다 하신 거예요. 대인관계에 힘을 쓰셔야 되고 성질 또한 일어날 때 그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된다. 다 된 밥에 내가 재를 뿌리는 격이 일어나니 금전을 일어나도 그것을 금전을 못 받을 수 있고 사람 복을 받아도 사람을 못 받을 수 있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도 금전복이 들어오니 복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느긋하고 천천히 보는 마음이 이런 복록을 받을 수 있는 자다 하시는 거죠. 직장인은 진급 승진, 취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고 종교계, 예술계, 특수직에 계신 분들은 명성운이 들어올 수 있고 이름을 날릴 수도 있는 시기가 도래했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자중하시고 섣불리 움직이지 마셔라. 지금은 수성할 때로다 하세요.
길성이 비치면 귀인과 함께 내가 앞으로 나갈 수 있고 풀려나갈 수 있는 때를 맞이할 것이니 서두르지 마셔라 하시네요. 집안은 다툼 수 있으니 양보하시고 덕으로 대해야 다툼이 없고 흉이 없다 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다음은 59세 병오생 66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위아래가 혼재하니 방심하지 마셔라. 기루는 오나 운용하는 내 그릇에 따라 움직인다. 무력해질 수도 있고 길한 운기에 올라타 큰 길을 열 수도 있다 하시는 거예요. 귀인이 나를 돕는 자도 있으니 천군만마로다. 무서울 게 없고 일어나는 기운이 더욱 강하게 힘을 받는다 하시는 얘기죠. 이때는 뜻을 이룰 수 있으며 새로운 기초를 얻을 수 있는 시기다. 욕심을 너무 내지 말고 자중할 줄도 아셔야 한다. 잘 풀리지 않으면 잠시 내실을 좀 기하시고 머리를 지키시면 그 이상의 도약을 이루리라 하세요. 직장인은 새로움이 찾아오고 영전도 일어날 수 있다. 새로운 포부를 펼칠 수가 있구나 하시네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일이 늘어나고 식구가 늘어나며 사업장이 늘어나는 그런 좋은 시기를 맞이한다. 예능계, 종교계, 특수직에 계시는 분들은 도 아닌 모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크게 일어나 제2의 전성기를 시작할 수 있는 분도 있고 매매운과 이동수, 변동수도 같이 들어온다 하시는 얘기죠. 다음은 71세 갑오생 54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막힌 것이 풀리시고 못한 문서를 풀 수 있는 때다. 주고받는 시기니 한이 풀릴 것이다 하세요. 묵은 것이요 필요 없는 것들이 제값을 받고 팔 수 있을 그런 좋은 기회도 얻는다 하신 거예요. 내 직성으로 내가 나서서 직접 이루어야 뜻이 펼쳐지고 계획이나 계약도 그 성과를 그대로 받을 수 있다. 누가 끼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 하시니까 남을 이용해서 이루려 하는 것은 이루기가 힘드실 거고 계약도 무산될 가능성이 높다 하시니까요. 사람과의 다툼, 시비, 구설도 있으니 가급적 말수를 좀 줄이시고 내 고집을 부리지 마셔라 하시는 말씀도 하세요. 실수를 하시면 인덕을 잃으실 수 있고 안 좋은 소문만 발생할 수 있다 하시는 거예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충돌을 피하시고 허허실실을 내가 계속 쓰셔라. 마찰을 피하면 흐름을 물처럼 이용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그 흐름에 내가 올라탈 수 있는 때다 하시는 좋은 말씀이죠. 다음은 83세 임오생 42년생이시네요. 이분들은 정치를 해가는 과정에서 금전이 나갈 수 있다 하세요. 아쉬울 수 있으니 그래도 기운이 들어오는 달이로다. 계약이나 문서도 이제는 내가 이룰 수가 있고 다만 몸수의 스트레스, 나를 관리하시고 내 몸을 챙기셔야 할 때다. 사업가 자영업자는 업장이 늘어나고 자손이나 집안 사람과 협업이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보인다 하세요. 직장인은 명예와 명성운도 또 같이 일어나니 지혜를 빌리는 자들이 나에게 모이고 영전의 기운도 있으니 뜻밖의 곳에서 나를 부르는 시기로다. 무리만 하지 마시고 나를 챙기는 현명한 분들이 돼야 된다 하시는 거예요. 말띠분들은 운세가 아주 7월에는 괜찮게 들어온다 하시는 말씀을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몸을 잘 챙기시고 욕심이나 화를 잘 다스리셔라. 그러면 좋은 기운만 받을 거다 하시는 말씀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